안녕하세요. 맥킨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주가 45,000원 회복은 다음 주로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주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오후에 나온 이제 기사 한번 살펴보면 HLB 계열 중에서 HLB 생명과학이죠. 이 블록딜로 HLB 제약 지배력 강화 뭐 이런 어떤 타이틀 내용인데요. 이 공시에 들어가서 사업보고서에서 좀 참조를 해보면 HLB 이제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요, 이 HLB 제약이 11.35% 가지고 있습니다. HLB 제약을 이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게 에포케가 있죠. 이 과거에 이제 코르키라고 되어 있는데 경영 컨설팅을 하는 회사죠. 이름이 이제 뭐 이 그리스 뭐 단어 같아요. 에포케가 여기가 1.62% 가지고 있는데 여기 이제 이 HLB 제약 그 지분 관련되는 부분을 HLB 생명과학 쪽으로 블록딜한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포케가 44만 주주, 아까 그 지분을 좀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그 지분 관련되는 부분을 장외에서 매각했다. 그래서 이 8월 달에 사실 이제 유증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 나오면서 이 HLB와 엘레바테라피틱스와 HLB 생명과학과 HLB 제약이 리보세라닙 상업화를 준비하기 위해서 MOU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후속 조치다, 이렇게 지금 기사는 나와 있어요. HLB 생명과학이 이제 진양곤 회장이 100% 개인회사 에포케, 이 과거에는 이제 얘가 뭐 코르키로 돼 있어요. 코르키가 이 딸들이 이제 요 에포케 쪽으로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오면서 이제 코르키에서 이제 에포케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에포케가 이제 그 여러 이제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HLB 제약 관련되는 부분 이제 지분을 전량 넘겨받아서 아까 보셨듯이 이제 지분 지배력 강화를 하는 거죠. HLB 제약은 향후에 리보세라닙의 상업화에서 이 공장 관련되는 부분으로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인데, HLB 생명과학은 리보세라닙의 한국 판권이라든지 몇몇 국가의 판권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강화하는 어떤 입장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전자공시 시스템 따르면 에포케가 HLB 제약의 지분 전량 아까 1.48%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을 장외 매도했다. 처분 단가는 할증 할인 뭐 이런 거 없이요. 오늘 종가와 동일하게 일단 해서 거래규모는 한 71억 정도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11.2% 가지고 있던 부분들이 1.48 정도가 올라가니까 전체 44만 주가 더 들어가서 이제 350만 주대 12.8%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잠재적으로 주식 전환할 수 있는 전환사채 관련되는 부분이 또 이 149만 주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합쳐보면 거의 뭐 한 500만 주 가량 정도 있으니까 16.88, 84, 84% 요렇게 지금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HLB 그룹 계열사끼리는 이렇게 block deal 하는 게 리보세라닙을 상업화를 견고히 하기 위해서 사업 연관성이 낮은 어떤 이 에포케는 이 신사업을 뭐 이렇게 준비하는 경영 컨설팅 관련되는 업을 하는 건데, 여기가 보유하고 있던 이제 지분을 정리해 가지고 정돈을 하는 거죠. 사명 변경하듯이 지분들도 좀 정리를 하면서 경영의 효율성을 제고하면서 올해 사실은 이제 작년도에 이제 M&A 관련되는 효과를 HLB 입장에서는 FA를 통해서 이제 재무적인 어떤 견실함을 두고, 그 다음에 계열사끼리의 어떤 이제 동일화 흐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사명도 일괄되게 바꾸고 이렇게 지분 정리도 하면서 상업화 이후에 어떤 그룹 성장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제 노력을 하고 유증 이후에 계속 이제 지속적인 발빠른 행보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이 부분을 좀 반영을 안 해서 그렇지 계속 이제 회사는 끊임없이 뉴스를 좀 생산해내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유증에 대한 어떤 성공에 대해서 뭐 시장에 주는 어떤 메시지도 있는데 주가는 그렇게 쉽게 올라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이제 조만간 이제 유상증자 기준일 전에서 주가의 어떤 변동성이 확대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이 8월 달에 이제 FDA와 pre-NDA 신청을 완료해서 이제 10월 중순 정도에서 FDA와 이제 pre-NDA 이제 미팅 관련되는 부분을 또 예정을 두고 있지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회의록을 받게 되고, 이걸 기초로 해서 항서제약과 더불어서 내년도 1분기 내에 NDA 신청을 간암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양낭성암 관련되는 부분은 혁신치료제 신청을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했기 때문에 두 달 이내에 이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뭐 연내에 NDA 신청을 할지 여부, 후속적으로 우선 심사나 가속 승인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뭐 계속 이제 재료로는 반영될 수 있는 어떤 부분이죠.
그래서 HLB 제약은 이제 기존에 이제 삼성제약의 항남공장을 또 인수해서 이런 어떤 생산의 어떤 capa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장했기 때문에요. 생산 공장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고, 지배기업인 HLB 생명과학은 국내 판권과 일본, 유럽에 대한 일부 권리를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블록딜은 HLB 생명과학이 최대주주로 역할을 강화하기 위한 것이고, 지난 8월 달에 앞서 말씀드렸던 MOU의 후속 작업의 일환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다른 어떤 이제 미디어의 기사를 보게 되면 HLB 제약은 이제 본래 이제 시틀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메디포럼으로 바뀌었다가 2020년도에 HLB 그룹에 인수되어서 이 기존에 이제 뭐 전문의약품 형태라든지 뭐 치매라든지 이런 어떤 생산 판매를 하고 있던 부분이었고, 최대주주는 HLB 생명과학이랬죠. 자, 에포케는 진양곤 회장이 이제 100%를 가지고 있다가 사명이 좀 바뀌면서 진양곤 회장하고 기존에 이제 대표가 조금 이제 이사로 내려오고요. 예, 좀 변경이 되면서 사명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 기사가 이제 3월 달인가 이제 올해 나왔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도순기 이분이 본래 이제 대표였죠. 그래서 사내 이사로 내려오고 이제 진양곤 회장의 딸 진유림 진인애, 진유림이 이제 94년생이고요. 예, 94년생이고 이제 진인애가 이제 96년생이죠. 그래서 HLB그룹 비상장 계열사 FK 이사회에 참여한다. 그러니까 이번 부분들을 뭐 2세 경영 뭐 이런 걸로 지금 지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보진 않습니다만, 뭐 진양곤 회장이 66년생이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을 뭐 향후에 준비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어떤 차원으로 좀 보이는데요. 그래서 그룹 계열사 일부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동안 상장 계열사의 어떤 등기문으로 이제 재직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두 사람이 에포케가 하는 게 이제 뭐 신사업 관련되는 경영 컨설팅 관련되는 부분을 하는 거니까 2016년도에 설립되어서 이현수 대표, 진유림, 진인애 이렇게 이제 이사 선임이 되면서 사명이 바뀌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사업 발굴을 젊은 세대이기 때문에 이 뭐 두 분이 진유림 같은 경우에는 VR 관련되는 산업을 했고, 진인애 같은 경우에는 뭐 투자회사 쪽에 뭐 근무한 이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향후에 어떻게 될지도 상당히 뭐 장기적으로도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에포케가 그룹의 어떤 신사업의 어떤 첨병으로 HLB 어떤 상장사가 신사업에 어떤 진출하기 전에 뭐 파일럿 프로젝트를 먼저 진행해가지고 사업을 검증하고 리스크를 방지하기 위해서 설립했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 지분 구조는 그렇게 크지 않는데요. 그래서 에포케가 설립되면서 기존에 HLB 파워라는 게 있었죠. 요게 이제 그 TS 바이오 이제 인수되면서 HLB 파워가 가지고 있던 HLB 네트워크스 지분을 넘겨받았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그 HLB 그룹 계열사로 이제 있는 상태에서 사명이 바뀌면서 이 이제 HLB가 뭐 인수합병하면서 테라피틱스라든지 노토스 관련되는 부분을 인수하고 HLB 계열사들이 투자조합을 꾸렸거든요. 요 뭐 노토스와 HLB 테라피틱스 인수자가 이제 이런 투자조합이 있는데, 이 투자조합의 대표자가 이제 에포케입니다. 뭐 출자 지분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명목상 어떤 이제 그런 역할들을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 이제 존재감이 크진 않습니다만 HLB 그룹 입장에서 향후에 이 부분들이 좀 어떻게 되는가도 상당히 좀 주목돼야 되는 어떤 부분이라 봐야 되겠죠. 자, 타츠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21선 부근에서 결국 이번 주는 돌파를 한 것도 아니고 빠진 것도 아니고 거래량도 작으면서 큰 흐름을 좀 내지는 못했습니다만 시간에 한 200원 올라서 44,100원 정도고요. 지금 이제 ADX 추세 지표로 보게 되면 추세가 지금 큰 추세의 흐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이제 플랫형으로 조정한 2주 넘게 하고 난 다음에 지난주에 양봉 내면서 올라갈 뻔 했는데 10월달 들어서 이제 글로벌 증시도 이틀 올라갔다 이틀 빠졌기 때문에 그냥 플랫형으로 지금 흐름이 나왔고요. 수급상은 프로그램 쪽으로 장중에는 이제 매수세가 이번 주 주중으로는 거의 뭐 좀 들어왔다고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체 수급으로 보면 외국인하고 외국인 쪽은 이제 매수고 기관이 오늘 좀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플랫 형태로 지금 이제 45,000원 확실하게 회복한 건 아닌데요. 45,000원 이 어떤 상징적인 가격을 넘어가야 이제 5만원대 이 흐름이 있을 거고, 10월 달에 이제 두 가지 pre-NDA 미팅과 이뮤노믹의 교모세포종 top line 관련되는 데이터 발표와 유상증자 기준이 좀 겹치는 어떤 흐름들에서 주가의 어떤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가 사뭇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런 어떤 팽팽한 흐름들이 거래량의 어떤 감소와 더불어서 큰 흐름을 나타내고 있지 않는데, 이 거래량의 증가와 더불어서 이제 주가가 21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게 되면 이 한 5만원대 어떤 시도도 여전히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흐름들이 지지가 안 돼서 내려간다면 다시 또 이제 4만원대 부근의 어떤 바닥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런 방향성이 계속 이제 나올 수 있는 어떤 흐름이죠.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 부분 좀 어떻게 될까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으로는 45,000원대 위로 안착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윗방향을 재료를 반영하는지 이 부분들을 계속 이제 지켜보는 어떤 흐름의 투자 전략을 가져가시라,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